오늘은 인간극장 그 호수가엔 호롱불 부부가 산다. 이천팔 년도에 방영되었으니 꽤 오래된 작품인데요. 그 작품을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빼어난 경치를 가진 옥정호 호숫가에 어, 육십다섯 살 된 어, 송순문 씨와 동갑내기 신희순 씨 부부가 살고 있습니다. 전주에서 자동차를 타고 한참을 들어가면 임실이라는 곳이 나오는데요. 바로 그곳에 있는 호수지요. 원래 노부부는 자식 여섯 명을 그 부근에서 낳아 기른 사람들인데요. 한 명씩 도회지로 나가버리고 이제 노부부만 달랑 남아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몇 해 전, 어, 아내의 친정 어머니인 팔십구 세의 노인이 합류를 해와서 지금은 셋이서 살고 있습니다. 남편이 볼일 보러 배를 타고 호숫가 건너편으로 가버리면 혼자서 외로움과 고적감을, 어, 견뎌야만 했던 신희순 씨는 그래서 요즘 혼자가 그렇게 외롭지 않습니다. 친정 어머니가 곁에 계시니까요. 할머니는 낮이면 근방을 돌아다니며 지천으로 널려있는 그 돈나물이며 쑥갓, 냉이 등 나무를 캐기도 하고 살금살금 일손을 거들기도 하면서 벗이 되어주곤 하는데요. 건너방 한쪽에 누워 계시는 것만으로도 딸에겐 위로가 되는 것이지요. 노부부의 집 근방엔 이웃이 모두 떠나고 없지만 없는 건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전기도 수도도 없으니까요. 그러니 전기밥솥도 냉장고도 아예 없지요. 뭐든지 손수장만에 그때그때 먹고 사는 것이지요. 무엇보다 어두워지면 앞이 안 보이니 난감합니다. 그래서 부부는 밤마다 호롱불을 켜놓고 삽니다. 저녁밥은 그래서 언제나 일찌감치 먹어 치우는 게 버릇이 되어 있고 해지기 전 얼렁뚱땅 끼니를 해결하곤 하지요. 외딴 섬이나 다를 바 없는 곳에서 고달프고 불편한 생활을 수십 년째 살고 있는 부부. 그들의 얼굴엔 그러나 어, 티없는 미소가 가득합니다. 허구한 날 호수에는 안개가 끼고 볼일이라도 있을라 치면 부부는 둘이서 혹은 혼자서 작은 통동배를 어, 타거나 또 조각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가 볼일을 보고 돌아옵니다. 둘이 함께 나가면 걱정이라도 덜 되련만 혼자 나가서 저물도록 돌아오지 않으면 집에 남아있는 사람은 애를 태우다 못해 애간장이 다 녹습니다.
어, 삼십 분이나 걸리는 거리를 자칫 안개 때문에 방향이라도 잃으면 엉뚱한 곳으로 떠내려갈세라 애가 타는 것이지요. 그래서 손전등을 호수에 비춰주며 상대방이 어서 오기를 기다리곤 합니다. 전기가 없다 보니 두 사람에겐 전화도 여의치가 않습니다. 배터리를 충전시켜야 겨우 전화 연결이 되니까요. 자동차 공업사를 하는 큰 사이는 그래서 매주마다 강 건너편에 와서 어, 충전한 배터리를 헌 배터리와 교환해 가곤 하는데요. 그때마다 연락을 받은 부부는 배를 저어 나가 배터리를 교체해 오곤 합니다. 그것으로 핸드폰을 충전해서 겨우겨우 통화를 하는 것이죠. 그럴 땐 또 무태 사는 딸이 이것저것 부모에게 필요한 생필품을 사서 남편에게 돌려보내기도 하지요. 부모가 성격이 유순하고 선량해서일까요? 자식들도 하나같이 순하고 선량합니다. 어, 여섯째 중 셋째 아들이라는 재철 씨는 특히 더 그런데요. 인물도 잘생긴 거는 청각장애자라고 합니다. 같은 청각장애자를 아내로 얻은 그는 무태 살면서 열심히 일하고 휴일이 되면 어, 피곤을 무릅쓰고 부모님을 찾아와 일손을 거들곤 하는데요. 아내는 그나마 말도 조금씩 하고 듣는 것도 어, 듣는다고 하니 다행이네요. 아버지랑은 필담을 나누기도 하지만 어머니는 글을 모르니 그럴 수가 없어서 그저 눈으로 손짓으로 대화를 하곤 합니다. 그것이 답답하고 가슴 아픈 어머니는 요즘 밤마다 남편에게 한글 공부를 배우곤 합니다. 호롱불 밑에 엎드려 시키는 대로 글을 쓰는 아내를 보며 남편은 웃음꽃을 피우기도 하는데요. 늙은 아내는 그런 남편이 우스워서 캬르르 캬르르 웃어대곤 합니다. 어릴 때는 너무 가난해서 시집와서는 육남매 먹여 살리느라 틈을 못 낸 어머니는 이제서야 호롱불 아래에서 글 공부하느라고 더없이 행복해합니다. 문명이란 알고 보면 얼마나 불편한 건지를 안 셈이지요. 원래 두 사람은 한 동네에 사는 이웃으로 서로 친해져 결혼까지 했다는데요. 동네를 이루고 살았던 마을이 댐 공사로 물에 잠기게 되자 부부는 낮은 곳에서 점점 높은 곳으로 거처를 옮기는 바람에 지금은 외딴집이 되었다고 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마을에 나들이를 가려고 해도 배를 타고 가야 하는 불편한 생활. 그곳에선 살기 위해선 배가 있어야 하는 건 기본인데요. 그래서 부부는 통통배 한 척과 조각배 한 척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이 배지 사흘이 멀다 하고 노를 갈아주어야 하고 툭하면 어디론가 떠내려가 애를 태우는 어, 일손 많은 조각배, 그래도 힘이 들 뿐 기름값도 들어가지 않아 부부는 애써 어, 이 배를 타기도 하며 어, 두 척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한쪽 배가 고장이 나면 다른 배를 이용해야 하니까요. 통통배는 자식들이 올 때 어, 끌고 나가 몇 사람이 오건 모조리 태우고 가지고 온 짐들을 싣고 옵니다. 맞다른 척박한 땅에서 고생하는 부모님이 애잔해 우리가 능력이 있으면 부모님들 이 고생을 안 시키게도 되게끔만 누구 우리가 힘이 없다 보니 그러지 못한다며 마음 아파합니다. 그래도 부부는 부근에 옹달샘을 파놓고 그물을 길어다 먹는가 하면 돌과 자갈뿐인 척박한 땅을 손수 일고 밭을 만드는 등 어, 부근에서 온갖 채소를 심어 먹고 또 돌미나리며 쑥이며 자연의 것을 캐와 부족함 없이 따뜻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식들이 모두 모이니 신문지를 방안 가득 깔아놓고 한쪽에선 고기를 굽고 다른 한쪽에선 아궁이에 불도 떼고 그렇게 다정할 수가 없습니다. 식탁은커녕 큰 상 한 개가 없는 삶이지만 불만은커녕 모두들 함박웃음을 웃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네요. 부부는 돈을 알뜰히 모아 소를 한 마리 사와서 외양간에 묶어놓는데요. 밭갈이를 시키면 사람 열 몫을 한다며 뿌듯해하네요. 닷새 동안엔 식육점 일을 하고 주말엔 세차장에서 알바까지 하는 아들 재철씨는 어김없이 일요일이면 지친 몸으로 부모를 찾아와 일손을 돕는데요. 새로 사온 소를 보자 너무너무 좋아라 하며 계속 쓰다듬어주고 즐거워합니다. 선하고 외로운 눈을 가진 자신의 눈만큼이나 부드러운 눈빛을 가진 소가 더없이 사랑스러운지 내내 쓰다듬어주며 좋아하던 그는 지친 몸으로 돌밭을 매는 어머니를 보며 마음 아파합니다. 지가 대신 할 테니 엄마는 쉬라고요. 말을 못하니 손짓 발짓까지 해가며 엄마를 위로하는 모습을 바라보며 눈에 눈물이 가득 고이는 어머니, 아픈 손가락인 재철씨의 효도가 기특하고 가여워 부모가 눈물을 흘리면 재철씨 눈에서도 눈물이 주룩주룩 쏟아지네요. 한 번은 소통이 서로 안 되는 바람에 호숫가에서 아침부터 밥도 못 먹고 나서 몸으로 한없이 서서 부모가 담배를 기다리는 재철씨를 나중에 본 어머니는 어, 눈물을 한없이 쏟는데요.
어, 또 손에는 그런 때도 어머 부모님 드시라고 딸기를 손에 들고 있는 모습이 정말 마음 아팠습니다. 삶이란 건 마음먹기 탓일까요? 고추 팔고 들깨기름 짜기 위해 전주로 나가기 위해 새벽 여섯 시도 안 되어 짐을 바리바리 이고지고 호수를 건너왔구만. 와야 할 그 버스는 이미 가고 없고 다음 버스는 부부의 애타는 손짓도 마다한 채 그냥 지나가 버리는데 기가 막히지요. 할 수 없이 택시를 불러 타고 가는데 가끔씩 이런 때도 있다는 듯 쓸쓸하게 웃는 부부의 모습이 얼마나 가엽던지요. 그래도 생전 불만하지 않고 주어진 삶에 순응하는 그들이 지금쯤은 좀 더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